똑같은 시간에서도 분주하게 움직이면 자기만의 시간을 조금 더 늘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부분들을 저는 항상 생각하고 가져가는 것 같아요. 네.
심상민 땅볼로 슛!
오, 연결됐어요.
들어갔어요! 최경록 광주FC의 동점골입니다.
네, 심상민의 이 목적 있는 크로스가 그대로 최경록 선수가 박스 안에서 돌려놓으면서 동점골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광주FC 미드필더 등번호는 10번인 최경록입니다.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디자인적인 면이나 제가 또 이제 카라 있는 걸 또 좋아하는데 약간 레트로 감성도 있는 것 같고 재질도 너무 훌륭해서 사셔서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면 뭐 평상시에 입고 다닐 정도로 그렇게 디자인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낮고 빠른 박스로 붙여주는 공 끌어내는 최경록.
어제 내려와서 하다 보니까 이제 수비적인 부분을 좀 더 많이 신경 쓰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몸 관리에도 조금 더 신경을 쓰고 있고 체력적인 부분도 더 좀 보완을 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루틴에 있어서는 이제 뭐 훈련 전이나 이런 거를 다 배제하고 이제 경기를 뛰고 나서 그 다음날 저는 무조건 회복 운동을 조금이라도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 부분을 제가 가져가다 보니까 몸 상태도 좋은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매 경기 잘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책임감을 조금 더 저 스스로도 갖게 되고 또 경기장 안에서 제 것만 하는 게 아닌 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게끔 저 또한 노력을 하고 있고 감독님도 그런 부분을 좀 더 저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네. 우선 뭐 혁주랑 제일 잘 지내는 것 같아요. 네, 혁주가 또 잘 따라주고 또 혁주랑 있으면 좀 재밌는 것 같아요. 그 타격감이라고 해야 되나요? 제가 많이 놀리기도 하는데 <laughs> 제가 지나온 시간들에서 제가 어려웠던 혹은 좀 어려움을 겪었던 그런 부분들이 혁주한테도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럼 제가 그런 부분들은 나 때는 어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서 그때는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라고 많이 말을 해주는데 혁주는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잘 받아들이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 같아서 하나라도 조금 더 얘기해주고 싶고, 근데 너무 많이 얘기해주다 보니까 잔소리가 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따라 나오게끔 만들고 여기 넓게 공간을 열어두고 나가게끔 하는 이런 장면들. 따라 나오게끔 만들고 여기 넓게 공간을 열어두고 나가게끔 하는 이런 장면들. 공을 가지고 있지 않아도 공을 가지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경기 영향을 주고 있다는 겁니다.
너무 감사하네요. <laughs> 경기장 안에서 생각하면서 하려고 했던 플레이인데 그거를 정확히 좀 캐치를 하신 것 같아서 조금 놀랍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저 개인적으로 저의 축구 철학은 뭔가 축구는 땅따먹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포지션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물론 선수들이 볼을 가지고 있을 때의 능력도 중요하지만 저는 볼이 없을 때의 위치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또 그 위치가 좋으면, 좋은 위치에 있으면 볼은 들어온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볼이 들어오지 않더라도 저희 선수에게 길을 열어준다든지 아니면 다른 상황을 더 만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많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경기장 안에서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하고 플레이를 하는데, 어떻게 정확히 좀 잘 캐치를 하신 것 같아서 제 스스로도 조금 놀랍네요. 좀 많이 찾아봐야 할 것 같아요, 제가. <laughs>
패스 만들어 나와야 되는데 이 패스 잘 빠졌고요.
자, 중원에서 공을 끊고 올라갑니다. 빠르게 전진합니다.
자, 열렸어요.
자, 왼발 슛! 네, 하지만 벗어납니다.
네, 자, 최경록 선수가 공간이 열리니까 패스를 선택하기보다 본인의 주발의 왼발로 자, 대각선 슈팅 한 차례 잘 가져왔습니다.
예.
저는 똑같은 90분이지만 저는 같은 시간이라고 생각을 안 하거든요. 왜냐면 그 여유라는 게 이제 본인이 준비가 됐으면 시간이 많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볼이 없을 때 위치 선정을 미리 해두고, 그리고 주위를 둘러봄으로써 안에서의 시간이 저는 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볼이 없을 때 저는 항상 바쁜 것 같아요. 그래서 볼이 왔을 때 이미 제가 어떤 플레이를 해야 될지는 본능적으로 나오는 것 같고, 상대가 어디 있고 이런 것들이 이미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철학적으로 제 스스로 봤을 때 여유라는 거는 이제 시간이 많거나 적거나인데, 똑같은 시간에서도 분주하게 움직이면 자기만의 시간을 조금 더 늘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부분들을 저는 항상 생각하고 가져가는 것 같아요. 네.
백에게 심상민 땅볼로 슛!
오, 연결됐어요.
들어갔어요! 최경록 광주FC의 동점골입니다.
네, 심상민의 이 목적 있는 크로스가 그대로 최경록 선수가 박스 안에서 돌려놓으면서 동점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팬분들이 바라시는 그런 바램들이 저희의 바램과 같아요. 네, 저희도 지금 중요한 시점이라는 것도 알고 있고 또 파컵도 있고 좋은 과정이지만 결과를 항상 못 따오는 거에 있어서는 조금 죄송하게 팬분들께 죄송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결과를 가져오기 위해서는 저희가 더 노력해야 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다가오는 이제 또 주중 경기도 있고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신경을 더 잘 써야 될 것 같아요. 네. 항상 좋을 때는 항상 같이 기뻐해 주시고 힘들 때는 저희한테 힘을 보태주시는 팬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경기장 안에서 정말 힘을 다 쏟아붓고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안 좋은 결과를 들려드릴 때도 있는데 그런 부분들 저희가 항상 인지하고 있고, 그리고 더 재미있는 축구로 팬분들께 더 보답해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 다가오는 경기들도 저희가 잘 준비해서 좋은 모습으로 팬분들께 보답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